실력업 십구 번. 자, 그림과 같이 합동인 정삼각형 두 개와 합동인 등변 사다리꼴 여섯 개로 이루어진 팔면체가 있다. 가보면 팔면체 그려보면 이렇게. 그지? 자, 그럼 얘를 회전시켰을 때 뭐 같으면 같은 걸 인정하는데 색은 또 몇 가지가 있어? 색이 또 여덟 가지가 있다. 됐지? 자, 가보자. 자, 일단은 두 가지 색을 먼저 위, 아래 봐봐. 위하고 밑에 한번 칠해보자. 오케이? 그럼 일단 먼저 그 위하고 밑에 이 정삼각형에 칠할 걸 먼저 골라야겠지. 그러면 팔 씨 이하 일단 골랐어. 이 여덟 가지 색 중에서 위하고 밑에 칠할 두 개를 골랐지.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면 색깔이 뭐 A 색깔, B 색깔, C 색깔 이렇게 여덟 개 있다 쳐보자. 만약에 내가 만약에 A하고 B로 골랐다고 쳐봐, 그지? 그 다음 다음에 색칠해야겠지. 오케이? 근데 생각해봐. A, B 칠하든 B, A 칠하든 뭐해? 사실 뭐야? 뒤집으면 뭐 한 거야? 같은 거지. 몇 가지야, 그냥? 한 가지. 이렇게. 됐어? 다시 지금 뭐 한 거냐면 맨 위하고 맨 밑에 지금 얘는 다 회전해서 같으면 같은 걸 인정한대, 그지? 그럼 아무것도 안 칠한 상태에서 맨 위하고 맨 밑은 어차피 뒤집으면 같은 거니까 여덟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기만 하면 칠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한 가지지. 이해가지? 자, 그런 다음에 봐봐. 자, 봐봐. 자, 자, 이제까지 무조건 칠한다고 다 구별되는 건 아닌데 무슨 말이야 봐. 자, 여기 지금 A하고 B 칠했어, 그지? 이, 이 옆에 몇 개 남았어? 여, 여섯 개 남았지? 칠할 거야. 먼저 그럼 이번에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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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칠해보자. 여기 칠해보자. 보여 이거? 봐봐. 여기가 아무리 A하고 B가 칠했다고 치더라도 여기, 여기 옆에 세 개는 돌리면 같은 거지. 근데 이거 비슷한 거야, 봐. 무슨 말이야, 봐봐. 이렇게 정삼각형이 있고 여기 의자가 세 개가 있어, 그지? 자, 여기 아무리 색깔을 칠하더라도 오케이? 얘는 돌리면 회전하면 뭐 한 거야? 다 중복되는 거지. 그럼 먼저 나는 여기 한번 칠해보자. 세 가지에. 그러면 몇 개 중에서? 남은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고를 거지. 그럼 그거를 여기 세 개 배열시킨 거니까 원순열 삼 팩 나누기 뭐 해줘야 돼? 삼 해줘야겠지.
그럼 나는 어떻게 한 거냐면 여기 A 바로 밑에 요 세 가지를 칠한 거야. 됐어? 그러면 생각해봐. 여기 칠하면 요 밑에 세 개는 뭐 한 거야, 얘들아? 구별되겠지. 이해가? 여기를 지금 칠했어, 그지? 그럼 밑에 세 가지는 원이 아니고 다 구별되는 자리가 되겠지. 그럼 나머지 세 개를 세 개 중에 몇 개 골라서 세 개를 골란 다음에 이해 갔어요? 걔들은 그냥 뭐 하면 돼? 그냥 우리가 그냥 삼 팩으로 어, 세워주면 되겠지. 이해감? 계산해보자. 자, 얘는 팔 씨 이니까 팔, 칠에 오십육 나누기 이니까 이십팔 곱하기 육 씨 삼은 이십이야. 왜냐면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나누기 삼 팩 육이니까. 맞아? 얘는 몇이야? 이지. 그지? 육이지? 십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오백육십 곱하기 십이다. 그러면 오천육백에다가
천백이십.
천백이십을 더할 거야? 그러면 육천칠백이십이 정답이 되겠지. 됐어요? 정답은 육천칠백이십이다. 됐지?
네.
자, 넘어가서 이십 번 가자. 이십 번. 지워도 되겠어? 이해가 가지? 다 하는 원리대로 푸는 거지? 우리 원칙대로 배운 대로 풀면 된다. 아이고, 이십 번. 얘들아, 이 실력업을 그러니까 어렵다고 도, 도전하지 않는 게 아니고 한번 도전해봐, 얘들아. 한 문제당 한 고민을 못해도 한 십 분씩은 해봐야지. 뭐 몇 문제 안 되잖아, 그지? 그 고민하는 자체가 공부라고. 고민해서 내가 만약에 풀었어. 그럼 학원 올 필요 없어. <laughs> 장난이고. <laughs> 아, 그럼 고민해서 풀었어, 그지? 그러면 그 공부가 쌤이 설명해주는 공부보다 훨씬 더 좋은 공부야. 또는 고민했어. 그럼 틀릴 수 있겠지. 틀리더라도 그 고민해보는 그 자체가 좋은 공부라고. 그럼 쌤한테 수업 어떻게 듣냐? 다 풀고 만약에 맞은 거라도 어, 나는 어떻게 풀었지? 또는 틀린 거는 또 쌤이 어떻게 어, 어, 문제를 풀었지라고 참고하는 그 정도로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그러니까 개념할 때는 당연히 쌤이 필요하지만 문제 풀, 풀 때만큼은 먼저 너네가 고민을 충분히 해오고 틀려도 좋으니까 고민을 해오라고. 알겠어? 어. 자, 이십 번 가자. 네 개의 문제, 문자 A, B, C, D의 중복을 허락했어. 문자가 네 개인 문자열을 만들라 하자. A, 자, 중복 허락한대?
자, 일단 사전식 할 때 쌤은 뭐가 편하냐면 이 문자를 숫자로 바꾸는 게 편해. 숫자로. 뭐로 바꿔? 숫자. 숫자로 바꿔. 그 다음에 그냥 크기 순으로 하는 게 쌤은 훨씬 더 빨리 풀린다. 오케이? 그랬을 때, 자, 그럼 문제가 구십 번째 오는 수를 구해봐라가 문제인 거지. 구십 번째 오는 거를 구해봐라. 그러니까 네 자리, 얘를 중복을 허락해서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수 중에서 구십 번째는 뭐냐라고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사전식으로 하든 이렇게 하든 결과는 같을 거야. 이해했어? 자, 그럼 가보면 제일 작은 건 뭐야? 제일 작은 거. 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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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얘가 첫 번째지, 그치? 이해 갔어? 그럼 봐봐. 그럼 일이 맨 앞에 왔을 때는 몇 가지가 있을까? 그치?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총 몇 가지? 육십사 가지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일이 맨 앞에 오는 그 숫자는 중복을 허락하는 거야? 허락하는 거니까 몇 가지 있어? 육십사 가지가 있지? 자, 가보자. 그 다음에 누가 맨 앞에 와야 돼? 이가 맨 앞에 오는 거지. 가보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가 와버리고 또 다 세버리면 육십사, 네 가지니까 백을, 구십을 넘지? 자, 그럼 이 다음에 뭐가 오는 거지? 작은 건. 일이 오는 거지. 그럼 이때 몇 가지야? 사 곱하기 사지. 몇 가지야? 열여섯 가지. 그럼 몇 가지야? 구십 가지. 아, 아니야? 팔십 가지, 그치? 맞나? 가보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 그 다음 뭐 할 수 있어? 이가 우리가 또 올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또 우리가 다 세버리면 십육이니까 구십육이니까 넘어가 버리지. 그러면 이하고 이 다음에 뭐, 뭐가 올 수 있어? 작은 거 일. 이때 몇 가지야? 아, 네 가지. 그럼 네 가지니까 팔십사네. 한 번 더 가보자. 자, 그럼 이, 그 다음 뭐야? 이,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뭐야? 이가 올 때 몇 가지야? 또 네 가지지. 그러니까 이때는 팔십팔이지. 아, 그럼 두 개만 더 세면 되겠네. 두 개만 더 세면 돼. 자, 그럼 이, 이, 뭐야? 이 다 쓴 거니까. 삼, 그 다음 뭐야? 일. 그 다음에 이, 이, 삼, 이, 얘가 그러면 구십 번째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를 우리가 다시 알파벳으로 바꾸면 뭐가 된다? B, B, 뭐야? C, B. 이게 우리가 찾는 구십 번째 어, 어, 사전식 문자가 되겠다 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풀어도, 이렇게 풀어도 같은 거야, 얘들아? 확인이 됐어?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이십일 번 가자. 이십일 번.
자, 두 집합 X는, 자, X는 어디서? 일, 이, 삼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일, 이, 삼, 사, 오로 가는 거지. 자, X에서 Y로 갈 때 함수 F에 대해서, 자, 뭘 구하라? F에 일 더하기 F에 이 더하기 F에 삼이 십일일 때 만족하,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가보자. 자, 일단은 자, 정의역이 세 개니까 요, 요 함수값도 몇 개 나오겠어? 세 개 나오지? 그럼 우리가 뭐 십일 되려면 십일 되는, 봐봐, 십일 되는 우리가 그, 그 뭐야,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보자. 야, 십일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이, 사, 오 하면 돼? 그럼 요 케이스 하나, 하나 이겠네. 그치? 됐어? 저 어떻게 또 되면 될까? 삼, 삼, 사 안 되지? 삼, 사, 사 이거 돼? 이래도 십일이지?
네.
자, 그 다음에 또 뭐 하면 될까?
오,
일, 오, 오. 또 뭐 있을까? 생각해봐. 사, 사, 삼 했죠, 그지?
삼, 삼, 오.
삼, 삼, 오? 어, 그것도 있네, 그지? 삼, 삼, 오도 있네, 그지? 또 있나? 또 뭐 있을까?
오, 사, 이.
오. 여기 위에 있잖아. 맞지? 오, 사, 어차피 근데 배열시킬 거야? 그러니까 난 일단 그 함수값만 일단 한번 정해보자. 끝! 끝났지? 가보자. 나 맨 위에 거 봐봐. 그러면 요 말은 뭐냐면, 봐봐. 지금 이하고 누구랑? 사하고 오가 어, 함수값이 돼야겠지. 그럼 봐봐. 일, 이, 삼 이 세 개가 요 서로 다른 세 개에 배열되는 거지. 몇 팩토리야? 삼 팩토리야, 그지? 맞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야. 맞나? 이해 가지 이거? 그치? 그러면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몇이야? 육이 나오지. 자, 이거 가보자. 삼, 사, 사지. 봐봐. 삼 몇 번? 한 번. 사 몇 번? 두 번? 뭐 한 거야? 배열된 거지? 그럼 이거 뭐 금방 안 돼. 그거 세면 되는데 이거 어떻게 세는 거냐 봐봐. 요 삼, 사, 사를 여기다가 배열시키면 되겠지. 봐봐. 삼, 사, 사. 사, 삼, 사. 사, 사, 삼. 이해 가서 이거, 이거? 그 말은 뭐냐면 요 삼, 사, 사를 배열시키는 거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해가지고 삼 팩 나누기 이 팩 하면 되는 거야. 이해가? 다시 위에는 이, 사, 오를 배열시킨 거지. 이, 사, 오, 이, 오, 사, 사, 이, 오, 사. 이해 가서 이거? 그럼 삼 팩 맞아 안 맞아? 맞지? 근데 삼, 사, 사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배열시키면 되겠지. 이거 이해 갔어요? 그럼 세 가지.
얘도 마찬가지야? 세 가지. 마찬가지? 세 가지. 이해 갔어 이거? 그러면 다 더하면 몇이야? 십오가 되겠네. 정답은 십오 가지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십이 번 가자. 이십이 번. 자, 다음과 같이 바둑판 모양의 도로망이 있다. 자, 다 도로망이 있다. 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A, N, B, N, C, N, D인데, 자, 문제 뭐냐면, 자, 음, 자, A 지점에서 C 지점까지 굵은 선을 따라 걷고, 그지? 그지? 어, 갑은, 을은 C 지점에서 A 지점까지 굵은 선을 따라 걸으면, 병은 B 지점에서 D 지점까지 도로를 따라 최단 경로를 걷는다. 갑을병 세 사람이 모두 만나도록 병이 B하고 D의 지점까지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봐라가 문제야. 아, 뭔 말이야 이거? 봐보자. 자, 굵은 거니까, 자, 올라가서 또 가서 올라가서 올라가서 두 칸 간 다음에 간 다음에 간 다음에 요게 굵은 선이야, 그지? 그러니까 갑은 을에서 출발하는 거지. 을은 을에서 출발하고, 근데 병은 뭐야? B에서 올라가는 거야. D 가는 거야. 근데 아무튼 간에 세 사람이 어딘가에서 만나래. 만나야 돼, 그지? 그러도록 어, B에서 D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일단 보자. 자, 갑과 을이 만나야겠지, 그치? 갑과 을이 뭐야 돼? 일단 만나는 게 어디서 만나냐 한번 보자. 어디서 마, 만나냐면 이 길이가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지. 오케이? 그럼 일단 내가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가보자. 그러면 갑이 네 개 가면 하나, 둘, 셋, 넷. 여기 되겠지? 그 다음에 을이 네 개 가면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네 개 간 거야, 그치? 그치? 그럼 당연히 뭐 속력이 같다고 했잖아, 그치? 같으니까 자, 만나는 곳은 어디냐면 분명히 만나는 곳은 여기까지 온 다음에 정확하게 요 중간에서 여기서 만나겠죠, 여기서. 여기서 누가 만나? 갑과 을이 만날 거야. 갑하고 을이 만난다.
여기서. 그러니까 요, 요, 여기서 이 간 거랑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 강, 정 강 만나겠지. 그 말은 B가 여기를 뭐 하라고 그 말이야. 지나가라 그 말이지. 오케이? 그러면 자, 그럼 갑의 입장에서 그러면 생각해봐. 갑하고 을은 어차피 가, 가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빨간 선을 따라 갈 거니까 뭐 경우의 수를 따질 필요가 없는데, 그럼 나는 병이 B에서 D 갈 때 여기를 들렸다 가라 이 말이지. 이해 갔습니까? 그럼 여기를 들렸다 가려면 어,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일단은 얘를 쌤이 P라고 하고 얘를 Q라고 할게, 그지? 그러면 B는 어디 갔다가 P까지 갔다가 어디로 가야 돼? Q로 갔다가 어디로 가야 돼? D로 가는 요 경로를 따라서 가야지만 갑하고 을하고 여기서 정 가운데서 만나겠지. 이해가? 생각해보면 B에서 P 가는데 몇, 몇 개 필요해? 네 칸 필요하지? 근데 어차피 속력이 같으니까 요 가운데서 만날 수밖에 없을 거야. 이해 갔습니까? 아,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럼 B에서 P 가는 거는 자, 그러면 결국에는 하나, 둘, 셋, 넷. 이거 줄 세운 거랑 같은 거지? 이거 알아? 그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자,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이다. 이해 갔습니까? 근데 P에서 Q 가는 몇 가지야? 아, 당연히 한 가지지, 그치? 됐어? 근데 Q에서 D 가는 거지? 그럼 얘랑 같아, 안 같아? 같은 거니까 다시 똑같이 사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럼 몇 가지? 육, 육 나올 거야? 다음 육, 육에 삼십육이 정답이다. 이해가지? 뭐, 그건 할만하지? 한번 해봐. 어. 자, 마지막! 이십삼 번 가자. 이십삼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종이매트 세 개를 붙여놓은 것이 있다. 그때 자, 모서리를 따라 꼭지점 A에서 B까지 최단 경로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가보자. 자, 얘는 어, 이거 그리는 거 어렵다, 그지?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어, 어렵다. 그러니까 요 정육면체 세 개가 지금 묻혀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네 개라고 치면 여기 뒤에 빠진 거 돼요? 뒤에 빠진 거지? 근데 문제는 지금 A에서 어디? A에서 봐봐. A에서 B 가는 거야. 됐지? 가보자, 가보자. 우리 이거, 이거, 이거 우리 길찾기 문제랑 완전히 같아. 우리 한번 해볼까? 기억나? 자, 우리가 예를 들면 직육면체를 가보자. 직육면체를 샥, 샥, 샥 해가지고 봐봐. 얘를 자, 여기는 쌤이 세 개로 나누고, 자, 여기는 내 맘대로 자, 세 개 나눠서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는 내가 두 개로 나누고 하나, 둘. 됐지? 여기는 내가 뭐 예를 들면 네 개로 나눠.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렇게 나눠보자. 오케이? 그 무슨 말이야? 봐봐. 저 여기 보이고, 이거, 이거 보이고 있는 요런 직사각형이 몇 개 있는 거야? 사, 오, 이십 밑에 상이니까 육십 개 있는 거지. 오케이? 그럼 나는 봐봐. 여기에서 안에도 다 이렇게 나눠져 있겠지? 오케이? 여기에서 여기 가는 최단 경우의 수를 구하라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마찬가지야. 이런 거 몇 개 필요해? 네 개 필요하지. 됐어요, 얘들아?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게 몇 개, 몇 개 필요해?
세 개,
세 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 몇 개 필요해?
다섯 개,
다섯 개 필요하지. 그럼 결국 이걸 줄 세우는 것만큼 가지수가 나오겠지. 그럼 다 몇 개야 이거? 오, 팔. 그럼 십 팩, 십이 팩 나누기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사 팩, 삼 팩, 오 팩 해주면 정답이다.
백,
오케이? 이거 알지? 자, 그럼 이거 푸는 거야. 자, 그럼 같은 방법으로 봐봐. 근데 여기, 여기 비어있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A에서 B 가는 전체 경우의 수에다가 여기 들리는 거 뭐 하면 되는 거야? 빼면 되겠지? 돼요? 자, 일단 봐봐. 그러면 몇 개 필요하냐? 하나, 둘, 셋. 뭐 어떻게? 이렇게 총, 어, 다섯 번 움직이면 가는 거지. 그럼 일단 전체 경우의 수가 오 팩 나누기 이 팩, 이 팩이야. 인정? 일단 몇 가지 나오냐 이거?
삼십,
삼십 나와 이거? 삼십 나오지. 자, 그 중에서 봐봐. 자, 뭘 빼줘야 되냐면, 자, 뒤에 없는데 있다고 친 거지. 한번 우리가 가로로 만-, 만들어 볼게. 자, 지금 파란색 지금 없는 건데 있다고 친 거야? 없는 건데 있다고 친 거야, 이렇게. 맞나?
그치? 그럼 봐봐. 어, 어떻게 하면 돼? 어, 얘는 여기 들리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맞나? 그리고 여기도 들리면 안 되지? 이해가지 이거? 그치? 그럼 나 이렇게 하자. 그러면 여기를 A라 하고, I 또 있잖아. P라 하고 뭐라 하자? Q라고 할 때. 그럼 P를, 자, 그럼 A에서 봐봐. A에서 P를 거쳐 B 가는 거 뭐 해줘야 돼?
빼줘요.
빼줘야겠지, 그치? 맞지? 그 다음에 A에서 어디 갔어?
Q.
Q 거쳐서 B 가는 거 뭐 해줘야 돼? 빼줘야겠지. 근데 생각해봐. 우리 아까 할 때, 이거 나눌 때 교집합이 없도록 공집합이 되도록 나누는 게 좋았지. 그런데 우리 문제는 요 둘은 교집합이 있을까 없을까? 있죠? 어, 어, 뭐야 뭐야. A에서 Q 갔다가 P 갔다가 B 가는 게 교집합이잖아. 이거 맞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해서 얘를 뭐 해주면 되는 거야? 빼면 되겠지. 왜냐면 여기도 세고 센 거니까 두 번 해서 중복해서 세준 거니까. 됐습니까? 자, 이제 뺄 거야. 자, A에서 P 가는 몇 가지? 봐봐. A에서 P 가는 거지. 그럼 걔는 결국 하나, 둘, 이거 아닌가? 맞지? 그러면 삼 팩 나누기 이 팩. 곱하기, 그럼 P에서 B 가는 몇 가지 있어? 한 가지, 이렇게. 됐어요? 자, 마찬가지로 A에서 Q 거쳐가는 거 몇 가지? 한 가지지? Q에서 B 가는 거 몇 가지? 마찬가지로 삼 팩 나누기 이 팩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이거 다 싹 지워. 자, 그럼 여기까지 뭐냐면 A에서 P 거쳐서 B 가는 거하고 A에서 Q 거쳐서 B 가는 거를 각각 구한 다음 더했어. 근데 중복하는 게 빼야겠지? 중복하는 게 뭐야? A에서 Q 갔다가 P 갔다가 B 가는 거 몇 가지야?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맞지? 그럼 뭘, 뭘 빼줘? 마지막에 뭘 빼줘야 돼? 일을 빼줘야겠지, 이렇게. 그러면 삼 더하기 삼 빼기 일인 거니까 몇이야, 이거? 이거 오가 나오지? 그러면 삼십에다가 오를 뺀 거니까 정답은 이십오가 나오겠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이 삼십은 요 뒤에 게까지, 뒤에 요게 있다고 치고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한 거지. 그럼 거기다가 그러면 요게 없으니까 그럼 여기를 지나가는 걸 빼야 될 거야, 그지? 빼야 되는데 우리가 하는 수 없이 요 둘을 우리가 교집합이 있도록 나눌 수밖에 없어, 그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요 일 빼주는 거. 됐어요? 오케이? 일 빼주는 거. 자, 선웅아.